자, 이어서 또 갈게요. 여기는 지금 사거리거든요. 네, 다음 신호에서 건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메인 사거리예요. 여기 지하철도 나오실 수 있고요. 여기 버스도 많이 다니고, 여기 총 쏘는 데 저기 있고요. 여기 토니모리 있고 H&M 있고 나이키 있는데 여기 찾으시면 돼요. 홍대 나이키 찾으시면 되겠다. 홍대 나이키 있는데 오시면은 여기가 딱 중간입니다. 제가 처음 해가지고 이거를 뒤쪽으로 돌릴 수가 있네요. 제가 아까 몰라서 제 흉측한 얼굴을 썸네일로 올라갔네요. 우리 친구들이 뭐가 재밌는지 저렇게 또 까르르 까르르 웃고. 저쪽은 거의 액세서리랑 옷 많이 팔아요. 그 다음에 핸드폰 케이스 이런 거 많이 파는 곳입니다. 보세 상품 쇼핑하는 거리죠, 저쪽이. 아까 저쪽은 먹자골목이었다면 여기는 쇼핑거리예요. 제가 이제 여기 쇼핑거리 좀 보여드릴게요. 근데 비싼 거는 없어요. 다 저렴한 상품들을 파시니까 여기 오서 쇼핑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신호도 바뀌었네요. 건너갑시다. 제가 사람 많으니까 높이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는 나이키 바로 앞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조금 더 좁은 골목이거든요. 토니모리 끼고 오른쪽 골목이에요. 나이키 있는 골목. 여기는 많이 파는 게 주로 핸드폰 액세서리 많이 팔아요. 그다음에 모자, 그다음에 약간의 옷들 이거 많이 팝니다. 그다음에 여기 역시 탕후루 있고요. 네, 그다음에 보세 옷가게도 많습니다. 여기 나오시면 뭐 액세서리나 이런 거 하나씩 사서 가세요. 여기는 다 비싼 건 없어요. 다 이렇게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살 수 있는 상품들이니까. 네, 이쪽 다. 그리고 여기 참 타로 보는 집도 많아요. 오시면 타로도 한번 보세요. 저도 옛날에 한번 봤거든요. 옛날에 제가 2만 원 내고 봤었는데 여기는 타로도 좀 저렴한 것 같더라고요. 네, 여기 또 홍대 네컷. 그리고 여긴 다 옷가게죠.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곱창 골목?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 다 웨이팅하고 계시죠? 이쪽엔 교수곱창이 매장이 많아요. 교수곱창이 햇님이가 좋아하는 곱창 있잖아요. 맨날 배달시켜서 방송하는 그 곱창집입니다. 예, 곱창 많이 드시고 계시죠? 네, 여러분도 한번 여기 홍대 나오시면 교수 곱창 드셔보세요. 상당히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 햇님이가 맛있다고 그러는 건 거의 다 맛있으니까 햇님이를 믿고 드셔보세요.
네, 그리고 여기 또 되게 오래된, 오, 냄새, 곱창 냄새 장난 아니네. 닭갈비집도 있어요. 여러분, 요즘 닭갈비집 많이 없잖아요. 닭갈비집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가시면 여기 또 탕후루집이 있어요. 오늘은 사람이 많이 없는데 여기도 줄 많이 서는 곳이에요. 탕후루집이 있고요. 그다음에 또 옆에는 32cm 아이스크림이 있어요. 32 파르페죠. 여기는 되게 긴 한 30cm 아이스크림을 팔아요. 근데 저기도 손님 되게 많습니다. 지금은 저녁 시간이라 밥집이나 술집에 손님이 몰려 있어서 저기 사람이 없는 거예요. 낮에 오시면 사람 상당히 많아요. 네, 여기는 액세서리 샵. 요거 많이 보셨죠? 귀걸이 같은 거 이렇게 약간 박스처럼 해놓고 파는 곳. 그다음에 여기는 뭐 양말 이런 거 그냥 소품들 파는 곳. 여기는 좋은 향기가 나는 거 보니까 네, 러쉬네요. 홍대 러쉬도 있고요. 네, 여기도 다 액세서리. 자, 저기는 노래 연습장인데요. 되게 유명해요. 자, 제가 좋아하는 피어싱 가게도 있어요. 미니스 피어싱. 저기는 홍대에 한 3군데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테라김밥, 여기도 유명합니다. 계란김밥이에요. 김밥인데 안에 계란이 가득해요. 네, 그다음에 여기는 타로집이 또 하나 보이고요. 여기도 핸드폰 케이스. 이쪽으로 쭉 가시면은 술집들이 좀 모여 있어요. 이쪽으로 가볼까요? 오늘은 여기서 공연을 안 하네요. 여기서도 버스킹을 합니다. 근데 오늘은 없네요, 버스킹이. 여기는 뭐 다트 게임장도 있고요. 방 탈출 게임장도 있고 술집도 있고, 여기는 뭐 이것저것 다 몰려 있어요. 옷가게도 있고. 요쪽은 조금 외졌어요. 아까 거기보다는. 아까 버스킹 한 데 있잖아요. 거기가 홍대에서 가장 메인이거든요. 여기는 조금 가게가 여러 군데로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는 방탈출이 많네요. 저도 이쪽은 많이 안 와봤거든요. 그다음에 짱오락실. 짱오락실은 어디 가도 있더라고요. 대구 가도 있고 부산 가도 있고 짱오락실 있네요.
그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올리브영도 있어요. 여기 이 노래방도 되게 유명해요. 수 노래방. 여기 되게 유명합니다. 오, 공연하네요. 여기가 원래 버스킹 하는 데가 아니었는데 요번에 버스킹 하는 곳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노래를 하시는 건가? 뭐 하시는 건지 모르겠네. 노래를 하시는 것 같아요. 기타도 치시면서 사람들 많이 모여있네.
이상한 사람 취급받지만 다 같이 들으면 이렇게 엄청난 축제가 되는 거 아시죠?
잠시 감상해보세요. 보여드릴게요. 어우, 잘 보이셨어요? <laughs> 제가 키가 작아가지고 손을 있는 대로 들고 갔습니다. 이쪽은 차가 다녀서 길이 좀 험하네요. 이쪽은 조심하셔야겠다. 아까 저기는 차 없는 거리인데요. 여기는 차가 다녀요. 저기 한신포차도 있고요. 여기는 다 술집이에요. 롬포차. 여기는 다 술집 골목입니다. 저쪽까지 한번 내려가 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한 바퀴 돌면 열었습니다.
되게 관심을 많이 받고 싶으셨나봐요. 사진도 좀 찍어주시고 그러세요. 영상도 찍어주시고. 오케이. 이어지는 곡은
<laughs> 재밌는 분이네요. 영상도 찍어달라고 하시네.
마지막 곡입니다. 여러분 아쉬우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거
자, 이제 다시 반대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저기는 건널 필요 없을 것 같고 공연 열심히 하시네요.
이어지는 곡은 제가 최근에 재미있는 기능을 연습 중입니다. 이런 기능인데요. 내가 이렇게 말을 하면, 내가 이렇게 말을 하면, 내가 이렇게 말을 하면.
자, 반대쪽으로 다시 올라갈게요. 클럽 거리는 가도 여러분 보여드릴 게 없을 것 같아요. 시간이 일러가지고 거기는 밤 10시는 돼야지 사람이 좀 많거든요. 지금 한 7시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사람이 없어요. 지금은 라이브 들어오시는 분이 없어서 제가 그냥 막 떠드는데 라이브 맨날 하시는 분들 대단하네요. 이게 힘든 것 같아요.
여기는 그냥 제가 홍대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가끔 홍대 영상을 제가 잘라 올리면은 사람 많다고 막 놀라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홍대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가 서울에 살면 맨날 오고 뭐 아무 때나 와도, 또 지방에 살면 오기 힘들고 그러니까, 저도 대구나 부산 가면 이게 사람 많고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 데 가면 동성로나 뭐 부산은 서면 이런 데 가면 저 놀라거든요. 밤에 가면. 저 부산 서면 가서 놀랐었어요. 그렇게 환락의 도시인 줄 몰랐거든요. 깜짝 놀랐네. 여러분도 한번 와서 직접 보세요. 이렇게 화면으로 보시는 거랑 또 이렇게 보는 거랑 되게 많이 틀리니까. 예, 여기는 아까 왔던 길이에요. 이 길로 다시 올라가면은 이제 저쪽에 보세 옷가게, 모자 가게, 액세서리 가게 상당히 많아요. 저도 저기서 뭐 액세서리도 사고 그러거든요. 아이고, 오늘은 날씨가 그래도 춥지가 않아요. 시원해서 좋네, 시원해서. 근데 내일은 추워진다 그러더라고요. 지금 이거 하는 시간은 금요일 저녁 7시 반 정도 됐습니다.
홍대 윤영민 소극장에서 여러분을 빵빵
네, 차가 다니니까 조심하시고요. 네, 여긴 다시 차 없는 거리로 됐어요. 여기서부터는 막 다니셔도 돼요. 여기는 사주 타로가 많아요. 사주 타로 가게가 한 3개, 4개 정도 쫙 붙어 있습니다. 여기서 사주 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하도 옛날에 봐가지고 지금 얼마씩 하는지 모르겠네요. 어우, 사람 많죠. 저기 보세 옷가게. 그다음에 여기 옥상 포차라고 있고 여기 액세서리 샵이 있거든요. 여기 되게 싸고 좋아요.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여기서 뭐 구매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긴 계속 옷가게가 쭉 있어요. 모자 가게도 있고요. 여기 소품 잡화점 뭐 이런 게 많습니다. 핸드폰 케이스, 모자, 그립톡, 인형 막 이런 거 팔아요.
무게가 너무 낮아서.
네, 이렇게 쭉 가시면 계속 옷가게 나오고요. 핸드폰 케이스 파는 집이 제일 많은 것 같다. 그쵸? 예. 그다음에 여기는 앙떡도 있어요. 앙떡. 로제 떡볶이집이죠. 앙떡. 앙떡도 있고. 여기는 아까 있었던 그 플레이그라운드예요. 여기도 있어요, 매장이. 홍대에 두 군데가 있습니다. 홍대가 좀 넓어가지고 생각보다. 그다음에 저기는 선글라스 싸게 파세요. 더쿤 저기 선글라스 뭐 10,000원씩밖에 안 하니까. 그다음에 여기도 옷.
여기는 또 사주타로집이 또 많이 있고요. 아우, 사람 보세요. 그래도 이렇게 질서 정연하게 걸어 다니세요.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고. 여기 귀여운 아기가 있네. 공사 중이네요. 근데 저기 뭐 힐링 카페도 있고. 이게 화질이 어떤지 모르겠네요. 지금은 들어온 분이 안 계시지만 나중에 보실 분들이 화질이 좀 좋으면 좋겠는데.
브랜드가
화장품 가게, 저기는 마라탕 집도 있고. 몰랐는데 저도 찍으면서 보니까 몰랐던 집이 많네요. 맨날 밑에만 보고 다니다가 또 아래는 처음 봐가지고 마라탕 집이 있는 거 몰랐네요.
배고파가지고 홍대 왔는데 친구들.
네, 여기도 귀걸이, 액세서리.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저기 사거리 초입 쪽에 보시면요, 토니모리 옆에 니컨 내것 있고 핸드폰 가게 있고 모자 가게 있거든요. 여기 모자 가게가 가장 저렴하고 싸요. 상품도 좋고 저 저기서 많이 샀어요, 모자. 네, 아까 다시 왔던 곳입니다. 자, 여러분 라이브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곳에서 보여드릴게요. 오늘 그만 가겠습니다. 안녕.